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앙을 꼬리 그 지점까지 달리는 경주로 지금 비유하죠. 마라톤과 같은 경주에서 마지막까지 가려면 이 골인 지점을 놓치면 안 됩니다. 골인 지점을 향해 가는 길이 참 많아요. 무수히 많은 길들 속에서 바울은 땅의 일에만 집착하며 살아가는 이들을 십자가의 원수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을 주의하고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두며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하늘 시민으로 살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권면하고 있는데요. 우리 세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신앙은 끝나지 않는 경주다. 끝이 없습니다. 완성이 없다는 거죠. 12절 말씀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이미 얻었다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바울은 자신이 이미 완전히 얻었거나 온전히 이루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붙잡기 위해 달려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신앙이 한 번의 회심 혹은 예수 만난 경험으로 성취된 것이 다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잡히지 않는 믿음을 늘 붙잡고 살아가기 위해 나아가는 것이다. 뭔가 딱 한 번 잡아서 끝 하면 되겠는데 그게 아니고 잡히지 않는 것이기에 이것을 붙잡기 위해 늘 나아간다. 이런 점에서 신앙은 멈춤이 없는 전진이며 경주입니다. 멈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하자, 늘 말씀을 보자, 늘 주님 안에 거하자라고 얘기하는 것이 멈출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경주는 뒤를 보면 안 되는 경주입니다. 우리 기억하시죠? 유황과 불이 소돔과 고모라의 비와 같이 내렸을 때 도망가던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는 순간 소금 기둥이 되었어요. 끝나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는 순간. 지나간 것은 모두 잊어야 합니다. 과거의 성취나 실패, 과거의 영광이나 상처, 그 어느 것에도 매이지 않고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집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난 사람은 뭐라고 얘기해요? 이전 것은 지나갔다. 우리의 볼 것은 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오늘 그 바울 역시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오직 한 일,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이런 점에서 우리는 과거의 실패나 죄 혹은 과거에 잊을 수 없는 영적인 경험과 성장까지도 오히려 내가 여기에 매어 지금 앞으로 나아가는 영적 성장을 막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해요. 예수를 만난 경험은 완성이 아니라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삶으로 나아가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과거에 갇혀 있지 않아야 하고요. 미래라고 하는 헛된 상상에 발을 현실에 딛지 못한다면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늘 흔히 말하잖아요. 현재를 살라. 지금을 살라. 지금 날마다 주님을 더 알아가고 그를 향한 사랑이 더 깊어지기를 힘쓰는 것, 이것이 신앙 생활입니다. 신앙은 이렇게 끝나지 않은 경주예요. 그래서 지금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지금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늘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살다 보면 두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본받을 자와 주의할 자. 이 땅에서 신앙으로 살아가는 경주를 하다 보면 크게 두 부류의 사람, 이렇게 본받을 자와 주의할 자가 있는데요. 바울은 서스럼 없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나를 본받으라 얘기합니다. 17절 말씀인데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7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바울이 자기 삶에 자신감이 넘쳐서 한 말이 아니에요. 무조건적으로 지도자를 추종하라는 교만은 더더욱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지금도 많이 보지만 이단, 정말 경계해야 될 이단의 모습을 보면 추종하라고 얘기하잖아요. 무슨 말을 해도 믿으라고 얘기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는 안 돼요. 스스로 바울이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는 일, 나를 본받으라고 하는 이 말은요, 그리스도를 본받고자 그를 표대 삼아 나아가는 자신, 이 모습을 따르라는 얘기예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따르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본받으라라고 얘기하고요. 이렇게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을 눈여겨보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나를 본받으라고 할 만큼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는데 힘을 다하고 있는가, 그런 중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거죠. 우리도 우리가 뭐 잘나서 아, 내가 이렇게 살고 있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죠. 나의 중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나의 노력을 얘기하는 거죠.
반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은 주의하며 경계하라고 그냥 호소하는 게 아니고요, 눈물로 호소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 십자가의 원수는 땅의 것만 생각하고 자기 육신만 만족시키려는 자들입니다. 19절에서 이들을 이렇게 얘기해요. 19절 말씀 같이 읽죠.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십자가의 원수를 막연하게 형상이 잡히지 않는 어떤 그냥 영적인 존재, 사탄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오늘은 그 사탄을 아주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자기 배를 채우는 것을 신처럼 여기는, 여기 그들의 신은 배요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배가 영어로 보면 stomach, 이 배예요, 배. 내 배를 채우는 게 우상이라는 거예요. 신이라는 거. 자기 배를 채우는 것을 신처럼 여기는 탐욕으로 오직 땅의 일에 탐닉하는 이들이 바로 십자가의 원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치니까 우리 주변에 너무 많잖아요. 사실은 나도 이런 일에 자유롭지 않고요. 이런 땅의 사람은 근데 결국 어떻게 돼요? 멸망이다라고 얘기해요. 욕심대로 내 뜻대로 사는 삶의 마침은 멸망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내가 가져야 할 것을 이야기하고요, 내 욕망을 채우라는 것을 너무 자연스럽게 얘기하는데 이것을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자가의 원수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세상 풍조에 따라 살아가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가 없어요. 이것을 거스를 줄 아는 사람, 진짜 우리가 따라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지금 다시 한번 경계하고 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마지막으로 하늘의 시민으로 살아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시민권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미국에서 살 때 정말로 시민권, 영주권 없으면 아우, 살 수가 없어요. 불안해서. 지금 미국이 그러죠. 아니, 유학생들조차도 지금 막 쫓아내요. 대단해요, 대단해. 내가 지금 시민권이 어디 있느냐? 바울이 이걸 강조하고 있어요. 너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자다. 그리스도인의 최후의 목표는 부활의 몸을 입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며 우리 주 예수님과 만나는 새 창조의 완성을 기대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최후의 목표입니다. 그날은 분명히 미래이지만, 다가올 미래이지만 우리는 이미 그 나라의 어때요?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 몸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늘의 시민으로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따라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꿈꾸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꿈을 이루며 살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 세상 만물은 어디 앞에 복종해요? 하나님 앞에 복종하기 때문입니다. 21절 마지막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활의 몸을 입게 하신다라는 것이요. 그런데 하늘의 시민이 육신을 의지하면 십자가를 욕되게 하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시민권자인 우리는요, 땅에 살지만 땅의 지배를 받고 살지 않고요, 하늘의 원리를 따라 하늘의 이치를 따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세상으로, 세상 것으로, 육신에 속한 것으로 만족하기에는 하늘의 영광과 소망이 얼마나 큰 것인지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것을 기억하며 바라보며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 있기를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늘의 시민권자는요, 하늘의 시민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쉽게 얘기하면 땅에서도 하늘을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하늘의 시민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그래서요, 저 멀리 그냥 죽어서 천국 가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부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울을 보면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지라고 생각되죠. 얼마 전에도 TV에서 이태석 그 신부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하늘의 시민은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지금을 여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것. 그래서 쫄지도 않아요. 두려워하지도 않아요. 두렵지 않아서 두렵지 않은 것이 아니고요. 하늘의 시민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시민답게 이 땅을 하늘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할게요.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우리 신앙은 끝나지 않은 경주입니다. 이 경주는 우리가 본받을 자가 누구인지 분명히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알면 하늘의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려운 이유는요, 주의할 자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 땅은 땅에 속해 있기 때문에 땅의 것을 찾으며 살라고 끊임없이 얘기해요. 하지만 우리는 하늘에 소망을 둔 사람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늘의 시민권자로 이 땅에서도 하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해주십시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투표는 이미 시작되었죠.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나라의 중심에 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이 나라를 위하여 바르게 기도하고 바르게 지침을 주고 바르게 목자로 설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 대통령 선거가 기점이 되게 하시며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나라로 세워지는 이 나라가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이제 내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지는 그런 예배가 되게 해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